이 뇌졸중이 정말 무서운 게 암이나 고혈압처럼 우리한테 대처할 시간을 주지 않는다는 데서 굉장히 무서운 게 있는데요.
그러게요, 그러게요.
네.
갑자기 찾아와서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뇌졸중에 대해서 오늘 저희 친절한 진료실의 의사 선생님들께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뇌졸중 하면 이제 뇌출혈, 뇌경색 뭐 이런 단어도 떠오르곤 하는데 뇌출혈이 더 무서워요?
네.
뇌경색이 더 무서워요?
네, 먼저 뇌혈관 질환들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예.
네네네.
우리가 움직이고 말하고 생각하는 걸 다 뇌가 합니다.
음.
24시간 일을 한 만큼 영양분과 산소가 아주 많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수많은 혈관들이 뇌로 영양분과 산소를 공급을 하게 되는데요.
음.
혈관이 병든 것을 뇌혈관 질환이라고 합니다.
음.
이때 혈관이 터지면 뇌출혈이고요. 막히면 뇌경색입니다.
그렇다면 뇌졸중은요?
뇌졸중과 뇌혈관 질환은 같은 말로 뇌경색, 뇌출혈이 뇌졸중 안에 다 포함된 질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어.
그런데 문제는 이 뇌졸중으로 인해 매년 환자가 늘고 있다라는 점인데요.
어.
전 세계에서 뇌졸중으로 6초에 한 명씩 사망하고 있고요.
어머머.
음.
2초에 한 명씩 환자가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국내의 경우는요, 뇌졸중으로 20분에 한 명씩 사망하고 있고요.
네.
원인별 사망률 2위로 나타났습니다.
세상에. 도대체 뇌졸중은 왜 생기는 건지.
뇌졸중은 현재 다양한 연령층에서 환자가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45세 미만의 남자의 경우는 흡연이 제일 큰 원인이 되고,
흡연.
흡연.
예, 50세에서 70세까지는 고혈압. 근데 70세 이상의 경우는 뭐가 원인이 될까 혹시 두 분이 아시는지요?
70세 이상, 70대 이상.
70세 이상. 예.
외로움?
외로움.
외로?
네.
그래요, 외로움.
그렇게 수 있어요. <laughs> 외로움.
<laughs> 외로움.
아, 그게 아니고요.
네.
온도 변화가 70세 이상은 아주 중요한데
아, 맞다. 추우면.
그렇죠. 일교차가 심해지는 환절기에 뇌졸중 위험이 더 많아집니다.
아.
사실 9월에서 12월까지가 뇌졸중 발생이 제일 많이 생긴다 그래요.
네.
환절기가 되면 혈관이 수축되고 혈류가 점점 느려지죠.
그렇죠.
거기에다가 이제 혈관이 비정상적으로 좁아져 있으면 혈관 자체가 혈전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런 환경이 되면 뇌경색이 생기고 온도차가 생기면 교감신경계가 작동을 해서 혈압을 높게 만들어요.
네.
그러면 이제 혈관 자체에 압력이 팍 생기면서 터져버리는 그런 뇌출혈이 생길
아.
순간적으로.
수가 있습니다.
그러네요.